그리고 빗자루 있죠? 빗자루 하는 거.
여기 갖다 놨습니다. 아까 이제 뒤에.
아, 뒤에.
거기 있잖아요. 저기.
자, 빗자루로 이렇게 쓸어주면 됩니다. 줄눈 들어가나요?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네.
이런 식으로 눌러주면서 이렇게 쓸어 몇 번, 두세 번 쓸어주면 줄눈이 다 들어가 있어. 그쵸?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지금 타일도 닦아주면서 젖어갖고 약간 타일도 닦여요, 이게. 이 테두리는 뭐 실리콘 마감이니까 그냥 모래만 이렇게 쓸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최대한 구석은 이런 식으로. 실리콘 마감이 뭐 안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쓸어주면 끝나요. 이렇게 됐나요? 이렇게 여기만 줄눈 다 들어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죠? 됐나요? 그 다음에 마른 걸로 좀 닦아주면 됩니다. 젖은 걸로 닦으면